스피노 있으면 끝나는 각.
아, 어떻게 스피너 구하지 근데?
스피노가 제가 왔던 방향에 4마리가 있었거든요. <laughs>
아, 근데 그 내 말에, 아니 어떻게 taming하는 거야? 그거 내가 봤을 때 그 노하우인데.
내가 저번에 마무님 관전한 거 봤거든?
응.
한 명 남았는데 걔가 스피노만 taming해서 스피노만 타고 있었는데 그냥 올라오는 거 다 잡았어 혼자.
응. 지금 렉스 샌들은 있어.
네.
렉스 샌들은 있고.
이게 뭐야? 아, 익룡이잖아.
제 근처에 있나, 스피노가 근처에 있나 볼게요.
예.
근데 총 있는 거, 쟤네가 총 가진 거 빼고는 지금 우리 팀이 상황이 제일 좋아.
아, 근데 스피너 어떻게 taming 시키지? 지금 수면 화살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만들어야 되나?
스피노 근처에 있다.
어디요?
근처에 있는데 문제는 건너편에 있어요. 누가. 괜찮네. 아까 랩터 쫓던 방향 있죠?
네.
그 쫓던 방향으로 가면 스피노 한 마리 있어요. 딱.
야, 싹 정리된다.
물가에 있거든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비 개온다.
지금 우리하고 대적할 수 있는 애들은 총 가진 애랑 얘는 트리케라 3마리에다가 안킬로 2마리 있는 애.
트리케라 3마리, 안킬로 2마리.
그나마 얘네 둘이야.
이거 얘.
나머지는 다 짭들.
야, 조금만 이거 taming, 아, 되고 있네요, taming. 이거 얘 놔두면 됩니다, 알아서. 지금 많이 넣어놔가지고.
어쩔 수 없어. 총은 화살로 이길 수밖에 없다 그럼.
하, 니가 돌 캤냐?
나 돌 캐고 있어. 플랜트 어깨 화살 좀.
아, 브론토? 야, 근데 야, 우리 카르노 안장 있다 그러지 않았냐?
카르노 한 장 그거 렉스 한 장 먹느라고 버렸는데.
아니 없었어.
아, 그래? 그럼 저기 중앙에 있는 거야? 사라진 건가?
하나 버렸으니까.
와, 여기 랩터랑 싸우네.
누구하고?
아, 여기 그냥 공룡이요. 야생 공룡.
그럼 어떡할까? 아, 나 진짜 이기고 싶은데.
지금 7명 남았어.
7명.
우리 둘 빼면.
뭐야, 이거 안킬로 뭐야? 응, 안킬로 죽여버려라.
근데 스테고 때문에 우리 지금 여기가 제일 세. 우리가
지금 아까 보니까 스테고가 진짜 미쳤던데?
<laughs>
진짜 미쳐서 너무 미쳤어. 미쳐서.
지금 9명 남았는데.
야, 안킬로 29짜리 잡았다. 얘네 3명이서. 얘 삼형제가.
<laughs> 삼형제가? <laughs>
레벨업 분명히 했을 텐데. 아, 했네. 체력, 아, 뭐 공격력 올려? 체력 지금 1600인데? 응.
29짜리는 그거 올리자.
뭐.
스피드 올릴까?
스피드? 무브먼트 스피드. 아, 스피드 없네. 무브먼트 스피드는 222야. 못 올리게 돼 있어.
아, 그럼 그냥 공격력 찍자 우리.
공격력.
응.
샤벤투스 유저가 한 명 죽였다.
예. 아, 근데 물어 뜯어갖고.
<laughs> 물어뜯어서 죽였어요.
어.
우리는 공룡이, 어.
야, 조금만 이거 네가 알아서 할 거지, 스테고는. 어, 그래, 네가 해.
어, 그
그냥 캠파이 이제 만들어서 고기나 굽자.
스피노 랩터 가는 방향 쪽에 육지 쪽으로 올라왔어요.
근데 어차피 못 잡아요, 그거.
그 이거 잡으면 진짜 완전 승리 확정인데.
아니, 우리 걔 안장도 없어가지고. 아, 모르겠다.
아,
아, 그래서 걔 그냥 쭉 데리고만 다녀도.
형 타겟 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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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돌 있어, 돌?
어.
돌? 잠깐만. 24개.
줘봐.
형 저거 사람 아니야?
어디?
여기 앞 정면에.
저거 그냥 레드 시체잖아.
아, 왜 서있대?
어, 서있어.
드롭 24개. 드롭했어.
우리 확실히 우리 주변만 봐줘요.
예.
아, 야, 그래도 캠파 만들 수 있냐? flint 하나만 줘봐. 우리 고기 좀 구워놔야겠다, 이제.
아, 프린트 여기 2개.
응. 뭐 어디 갔어?
바닥 아래 뿌렸는데 여기?
안 먹어.
스테고 얼굴 아래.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진짜 중계에서 시청자들 껴서 하면 존나 재밌겠다. 진짜.
그치.
어. 너희도 참가.
이게 얘 보라색 열매 싫어하는 것 같아.
어, 걔 싫어하나봐.
아닌가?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어? 죽었다 누구?
너 죽었네. 사베투스한테 죽었네. 사베야,
지금 아까 죽은 애가 지금 뜬 건가?
사베투스.
잠깐만요.
아니, 이거 총 있으면 뭐하냐고.
그냥 아까 죽은 애가 지금 떴네.
아, 씨.
총알이 없어?
어.
나 이거 스테고 좀 타고 그거 좀 채집하고 올게.
아, 사베투스가 얘 죽였네.
음.
티라노 두 마리 끌고 다니네. 죽였네.
<laughs> 진짜?
아, 티라노래다. 그 트리케라톱스 두 마리요.
어, 깜짝이야. 뭐 이상한 소리 하나 했네.
<laughs>
와, 스테고 쩐다.
걔가 제일 가까워. 지금 사베투스 타고 있는 애가 제일 가까워, 우리랑.
예.
아, 오겠지, 우리한테.
걔는 우리 건들면은 안 돼. 아, 근데 걔는 사베투스 타고 도망가면 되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가 못 따라가니까.
아니야, 없어.
아, 그,
안장이 없어.
얘 안장이 없어요.
아, 그럼 걔는 계속 공격하겠네, 한 명은.
아,
그래, 그럼.
그럼 바로 끔살이네.
됐다.
근데 스테고가 열매 채집하기 진짜 대박이네.
그냥 한번 휘두르면 끝나.
59개가 나와 한 번에.
이게 지금, 그러니까 안장이 하나 더 있어야 돼, 스테고 안장이나. 왜냐면, 너도 솔직히 공룡 위에 있는 게 안전해, 어떻게 보면은.
그치. 아까 나 죽을 뻔했어 진짜.
어, 그러니까. 야, 그럼 일로 와봐, 쪼가마. 너 이거 내가 키탄 줄게.
왜?
이거 입어라.
기탄?
트리케라 안장 없어?
트리케라 안장 없어. 아, 잠깐만. 트리케라 안장은 레벨 몇? 아, 아니, 없어, 없어.
아까 걔네 거 못 뺏었나?
걔네가 없던데?
아까
야, 먹어, 먹어. 이거 일단 너 입어.
아, 잠깐만, 트리케라 내가 안 죽였거든 아까?
저기,
카르노, 아까 카르노 데리고 왔던 애가 트리케라 한 마리 끌고 있었는데 걔 안장 있었거든요?
오케이, 안장 있었는데.
그럼 이건가? 여기 나 아까 안 죽였거든.
이거, 저 피떡피떡 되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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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있네. 있는 건가? 안장 없는데?
없지. 그래서 봤어. 안장 없었어. 아, 뭐야.
여기 시체. 에? 수면 화살. 나이스.
몇 발?
19, 아니, 9발.
얘 이런 애가 있었어?
아까 한 마리 죽였는데 얘인가 보다.
아, 스킨 가져가야지. 아이, 뭐야. 아이씨.
네. 티라노다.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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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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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100, 100, 100 티라노.
어디?
여기.
어디, 임마.
알비노.
야, 너 지금 수면에서 몇 발이야?
9발.
9발이면 이거 뭐 시킬 수 있나요?
아홉 발.
야, 그냥 지금 한번 해봐. 저 싸우고 있을 때.
어,
아니면, 우리 쪽으로 끌고 와서 쟤 죽여버려도 되고.
백티라노 멋있다.
일단 그럼 브론토랑 한참 싸우고 할까?
응. 해봐, 해봐. 아, 근데 브론토가 걔 누워있어도 죽일 텐데. 저걸 못 잡는다고 봐야 되는 건가? 우리 렉스 탈 수 있거든.
아, 이거는 근데 진짜 렉스는 그거,
야, 저건 안 되겠다.
산으로 어그로 끌어서 할까?
야, 저 세 마리한테 쳐맞는다.
지가 죽겠다 그럼.
어. 에이, 백티나도 아깝네. 28 이상 쌓아야 된대, 수면화살.
그럼 아까 걔네는 어떻게 한 거야 진짜 taming을 초반에.
어떻게 낑군 다음에 새총으로 했나?
그런가?
이거, 야, 이거 왜, 이거 파밍 안 하냐?
너무 고기가 많아가지고 그냥 냅뒀었지. <coughs>
아, 꿀잼이네. 야, 역시 무조건 공룡 빨리 taming하는 쪽이 이긴다, 야. 그냥.
그니까 그냥 뭐든 간에.
아.
아유, 어지게 맞는다. <coughs>
이거 수면화살은 어떻게 만들어요? 컴멜님?
그거
야, 저거 뭐야?
왜?
저 카르노인가?
어디, 어디, 어디?
야, 우리 저거라도 하나 잡을까?
어디, 어디?
일로 와봐. 나한테 와봐.
카로나네, 카로나네.
그지. 야, 저거라도 잡자. 야, 내가 혹시 모르니까 이거 한 마리 끌고 갈 테니까.
스테고, 스테고.
네가 9발 쏴서 한번 기절시켜봐. 내가 여차하면 내가 죽여버릴게.
아니면 형이 한 대 때리고 몸빵 좀 해줘.
아니, 안 돼, 아, 알겠어.
얘는 가만히 있겠지? 또 달려오지 않겠지? <laughs> 삼형제?
여기, 걔네 뭐, 나, 내비둬, 딱.
아, 얘 뒤질 것 같은데.
<coughs>
야, 니가 그냥 거기서 멀리서 한 대 딱 쏴. 너한테 오는 거 내가 딱 칠게.
아, 거북이 죽었다.
어, 죽었네.
어차피 사정거리 길어서.
아, 야, 아깝게, 씨.
나 그거야, 새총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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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할게. 어, 됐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응, 나와봐, 나와봐. 개 같은 게. 야, 쏴.
아, 두 대, 세 대,
응. 응, 아니면 새총으로도 쏴. 피 안 단다.
네 대.
피 안 달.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얘나 빨리, 얘나 빨리 타이밍 시켜라.
오!
얘 필요해. 지금 속도 빠르네. 공룡, 저 고기 많아. 34짜리 얘한테.
카르노 싸운 고기 아니야? 아, 아닌가?
아, 아니야, 아니야. 뭐 썩은 고기 처먹는 애가 어딨어, 씨.
아, 여기 티라노는 결국 죽었네.
익룡이 왜 이거 왜 이래. 됐다.
아, 지린다.
썬고기는 정갈만 먹는 거구나.
티라노 있는 방향에 사베투스.
걔 있어요?
예, 걔 있어요.
아, 알았어. 냅둬요. 그냥 오면 죽여버리면 되지.
그러면 죽여야 되니까.
응.
네, 잠깐만. 6월 타겟, 6월 타겟. 오케이, 6월 타겟. 내가 죽을 때까지 따라가긴 했어.
응. <laughs> 죽을 때까지. 아니, 걔네 진짜 걔 무브먼트 스피드만 쓰면 개 빠르려나?
누구?
걔네. 지금 얘네. 티라.
트리케라토스?
어.
얘가 내가 만약에 카르노 속도가 되면 진짜 개사기겠다. 미쳤지 그냥.
땅 진동 울리면 존나 진짜 완전 개 극혐인데요?
야, 그래, 야, 쟤라도 있는 게 오히려 지금 총 쏘는 애들이 다 쟤한테 어그로 끌릴 거 아니야.
그리움만 그치?
어, 그때 뭐 어떻게 해보면 되겠다.
총 쏘는 애들이 막 숲에 돌아다니면서 지뢰 깔아놨어 다.
응. 응. 많아?
한 두세 개?
아.
아, 두세 개면 괜찮아.
올라가는 길목에도 설치해놨고.
우리 올라가는 길목에 있어? 지금 이쪽으로 그냥 쭉 올라가면 되잖아, 지금 산 타고.
거기 다른 쪽인 것 같은데?
아, 그럼 다행이다. 반대쪽 스테고를 잡자고요. 아, 저 너무 멀어요. 야, 이거 스테고 얼마 남았냐?
좀 많이 남았어.
그래?
우리 나 티라노 죽었나 보고 올게.
아, 근데 사베투스 왔으면 좋겠다.
그치. 그냥 와서 죽어졌으면 좋겠다. 브론토 두 마리가 살아있는 것을 보아 티라노는 죽었다고 볼 수 있겠구만.
얘 후진도 돼, 후진.
티라노 갈무리 해갔어요 얘네가?
야, 니 만약에 거기서 눈에 띄면은 니가 여기까지 도착하는 시간보다 니가 뒤지는 속도가 더 빠를 수도 있어.
아니, 아 이거 갈무리 해갔네. 근데 아 티라노는 좋은 템 많이 나올 텐데. 철창도 나올 텐데.
야, 그래도 우리 진짜 많이 했다. 아, 야, 니네랑 지금 함께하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
진짜.
치즈캔이 어디 갔다 왔어요? 응? 언제 나왔었어? 어디 갔다 왔어요? 아, 진짜 너희랑 함께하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다. 진짜. 이 영광을 같이 누려야 하는데, 캠벨님하고.
지금 건너편에
아, 좋겠다. 고기 먹을게. 예, 네.
티라노 있거든요. 하나 더. 야생 티라노.
아, 근데 쟤를 어떻게 기절시킬 방법이 없어요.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 스테고로 몸빵 싸움은 가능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근데 그게 뻑일려는지를 모르겠어, 스테고가.
어.
방금도 카르노가 4방인가요?
아, 나 아예 피 안 달았어.
100방 맞고. 아, 그래?
어, 피 안 달았어.
<coughs> 스테고 데미지가 아직 안 뜨네. 왜 100으로 뜬대?
이거? 아, 걔. 아, 스테고 3방에 수면화살 10방이면 된대. 야, 그냥 수면화살 만들까?
그게 잠깐만 내가 만들어 볼게.
어.
만드는 법 알건 내가?
아, 나도 있어, 지금.
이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게 지금 수면화살, 아니, 그거 만드는 데가 또 뭐 만들어야 되지 않냐?
그거 필요해. 뭐라 하지 그거?
아, 너한테 맡길게. 우리 재료는 많아, 지금. 솔직히.
돌이 개 많이 필요한데?
돌?
어.
아, 그럼 돌은 뭐 하나, 한 대 똑같 패면 되지.
아, 이 티라노 또 브론토한테 또 맞고 있네.
어.
아휴, 무슨 티라노.
이걸로 한번 돌 한번 쳐볼게.
돌은 안킬로밖에 안 되지 않아?
나와라. 나와라, 좀.
근데 얘가 피 한 방울 안 묻었는데요?
나오라고.
티라노가?
아씨.
레벨 높은 건가?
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좀 전에 스테고랑 한번 다이다이 하고 그 다음에 브론토랑 하는데 브론토 튀는데요, 지금.
쪼가미 뭐해, 거기서?
돌 죽고 있어.
어, 나와라. <laughs> 귀엽네. 나와봐. 나 저 돌 치고 올게. 돌 몇 개 필요한데?
지금
수면화살 재료는 어떻게 되지?
수면화살 재료가 나크로벨이랑 stone arrow.
Stone arrow.
아, 뭐야, 이건 바뀌었네?
여기 카르노도 한 마리 있다.
조금만 나와봐.
어디 있어요? 나왔는데 나? 나 카르노 옆인데?
어, 그래? 이거 돌 안 캐지나, 이걸로?
안킬로밖에 안 되는 걸 알고 있어.
아, 그래? 아이, 개 같은 거.
<coughs> 아, 이거 바뀌었네. 조합법 쉬워졌네.
어떻게?
<coughs> 그냥 나크로벨이랑 화살만 있으면 돼.
어. 아, 그럼 됐어. 끝났어, 그럼. 우리는 이제 끝났어, 게임.
개 쉬워졌네.
아, 진짜 개 느리다. 개 패고 싶게 느리다.
그치? <laughs> 그러긴 해.
어. 얘도 레벨업 했다. 아, 이거 스피드 좀 올려줘야겠다. 어, 아니구나. 내가 한 거야? 아, 내가 했구나.
장놈이가 체력만 찍어. 야, 그럼 수면 화살 있으면 한번 도전해보자, 티라노.
죽지 않을까 지금?
응.
잠깐만, 나.
잠깐만요. 지금 티라노 2대1로 싸우고 있거든요.
아, 저건가? 아, 아닌데?
그럼 걔, 아니, 걔 2대1로 싸우고 있으면은, 걔 느리게, 걔 지금 계속, 걔도 피 빠지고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아,
그치.
브론토 죽였다.
어, 브론토 안에 뭐 있을 거 아니야?
브론토도 템 많이 줘.
야, 이거 내려가는데 이거 마크로베리 먹인다.
어디, 어느 거?
네, 스테고.
아, 맞다. 우리 스테고 한 번 더 있지?
응, 먹였어.
그 나크로베르 나 수면화살 좀 만들어야겠다.
야, 지금 이 스테고 안에 나크로베 개 많아. 얘 먹으라.
아, 그럼 그거.
이거 스테고 내가 지금 이걸로 뭐 훑었어, 다.
지금 쪼감님이 보는 방향 쪽에 있거든요.
티라노야?
예, 건너편.
아, 혹시 아까 그 티라노인가? 아, 아니, 아까 그 티라노 이거 아까 그 브론토 있는 건 아닌가?
걘 뒤졌잖아.
멀리 브론토 누워있는 거 안 보여요?
어, 그래요?
어디?
피투성인데.
나 이거, 나 그래픽 최대로 낮춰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야, 저 건너편에 있어요? 지금 딱 우리 정면 건너편.
예, 건너편에.
걔 파밍하고 싶은데.
ChunYang님 앞쪽. 거기 건너편.
아, 지금 저기 밑에 싸우고 있는 애인가, 제가? 아닌데?
거기 브론토 두 마리 있죠.
네.
근데 왼쪽 브론토 있잖아요.
네.
건너편에.
네.
그쪽 너머에 있어요. 바로 앞에.
근처에 티라노 있죠?
예, 티라노 있어요.
아, 야, 야.
형, 내가 수면화살 지금 줄게.
너, 아니, 니가 옆에서 때려줘. 내가 스택으로 몸빵 할 테니까.
<coughs> 수면화살 몇 발 만들까?
야, 쟤 34짜리가 체력 몇이야, 34짜리가?
그게 아마 아까 1600인가 그래, 1700인가 그랬을 텐데.
아, 아니야. 어차피 이거 지금 탈 수 있어야 하니까. 야, 일단 넘어가자.
아, 맞아, 맞아.
넘어가자.
근데 이게 지금 빨리 잡아야 돼요. <laughs> 주변에 온갖 남봉꾼 짓 하고 있는데.
응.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거 카르노 잠깐만 나크로베 좀 먹이고 올게.
어.
일어나면 안 되니까.
얘 또 스테고랑 또 싸우네.
아, 죽지 마라, 제발.
얘 레벨 되게 높은 것 같아요. 피 한 방울 안 나요, 지금.
아, 그럼 우리가 잡다가 죽나, 걔? 수민한테 한 20발 정도 있냐? 20발 정도, 20발 정도면 잡아.
딱 20발. 간다, 간다.
걔 있으면 끝난다.
형 건넜어?
아직 건너고 있어, 나 지금.
아, 오케이.
너무 느려서. 우리 티라노 지금 안장도 있잖아.
진짜 그게 진짜 커, 진짜.
ChunYang이 그쪽에서 왼쪽으로 좀 더 가세요.
네. 여기 왼쪽, 이쪽으로?
예.
어? 저건가? 지금 스테고랑 싸우고 있어요, 혹시?
아, 저거, 아, 저거 나 보인다.
예. 예, 저거예요, 저거.
피투성인데?
야, 야, 쪼가마.
어.
너 걔 요쪽으로 못 끌고 오겠지?
너무 물이.
뭐야, 물 못 건너, 얘 스테고?
아니, 건널 수 있지 않아?
지금 스테고 한 마리 죽이고 또 스테고랑 싸우고 있어요. <laughs>
아, 어떡하지, 이거?
아, 개느리다, 물에서.
아, 못 데려오겠는데, 저거?
오지게 느린데? 잠깐, 내가 형 그럼 한번 갔다 와볼게.
얘
이거 씹더.
레벨이 진짜 높은 것 같아요, 얘. 티라노.
아, 그래.
활 좀 리페어 할게.
응.
저 건너편에 보이죠?
보인다. 아, 저 미친놈 죽을 것 같은데?
저 피 한 방울 안 나는데 얘 불안한데?
응.
메가 어쩌고 떴는데 방금?
메가 히트. 더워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네, 메가히트 더워지는 거.
뭐, 옷 벗어요?
아니, 물로 들어가.
이게 온도가 엄청 올라가요.
어.
물에 들어오면 돼.
야, 잠깐만. 아, 어떡하지, 저거?
얘 잡으면 대박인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빨리 좀 가라. 미친 스테고야. 왜 이렇게 느리냐?
와, 얘 몇 마리 잡는 거야 지금 여기서?
지금 얘 혼자서 지금 거의 대여섯 마리 잡았거든요?
좀 스태미나 채우고 가게.
얘 뭐야, 꼈는데?
누구?
얘.
티라노?
아니, 그게 아니라 저거, 얘 스테고 시체 먹으려고 하는데 안 먹어지니까 도는 거 아니에요?
아, 꼈네. 꼈어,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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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꼈어요?
어, 꼈네. 꼈대, 꼈네.
꼈어, 꼈어.
돌잖아.
아, 근데 브론토가 자꾸 앞에 지나가서.
아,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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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브론토 쪽으로 데려오면 절대 안 돼. 우리 공격하다가 그냥 브론토 때린다. 그러면 거기 이제 우린 신망테크 타는 거야.
아니, 브론토가 절로 가는데?
아, 제발.
제발.
야, 니가 쏴봐, 그냥.
브론토 꺾는다. 다시.
어, 꺾는다, 꺾는다.
나이스, 나이스.
어.
내가 쓸게 있어.
아니, 기다려봐. 아직 쏘지 마.
꼬리 지나가고.
어. 완전 브론토가 우리 사정권에서 벗어나야 돼. 야, 우리 거 저기 왼쪽 가니까 다 죽고 있는 거 아니야, 막?
아, 내가 지금 삼형제 지금 보이면 때리러 가라고 해놨어.
어. 어. 됐다.